아침에 급하게 나오면서 이렇게 사과와, 사과와 땅콩버터로 아침을 시작합니다. 아침에 사과를 먹은 이유가 바로 커피 때문이랍니다. 요새도 다시 빈속에 커피를 먹지 않기 위해 노력을 해보려고요. 오늘은 강릉 갔다 오고 그 다음 주 월요일인데요. 제가 강릉에서도 그렇고 그냥 주말 동안 몸에 안 좋은 음식들을 늘 먹다가 <laughs> 평일에는 클린식을 하겠다며 그런 일상을 계속 반복하고 있는데요. 그래가지고 어제 쿠팡으로 샐러드 재료를 좀 주문했거든요. 근데 별거 아니고 제가 저번 주에 동생이랑 마마스에서 샐러드를 먹었는데 거기에 단호박 샐러드가 들어갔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쿠팡으로 요 단호박 샐러드를 주문했고요. 스테비아 토마토 요렇게 주문을 했는데 오면서 샐러드용 야채를 사왔고 그리고 집에 있는 닭가슴살이랑 계란 해가지고 샐러드를 만들려고 합니다. 그때 마마스에서 약간 카레가 묻은 닭가슴살이랑 단호박 그리고 리코타 치즈 이렇게 들어갔었는데 저는 리코타 치즈를 또 생각보다 안 좋아해가지고 리코타 치즈는 필요가 없고 그리고 닭가슴살도 카레 이렇게 먹으면 되게 맛있겠다 했지만 귀찮아가지고 하지 않을 거고 그래서 그냥 순 닭가슴살이랑 계란, 삶은 계란, 단호박 샐러드랑 해가지고 만들어 먹으려고 합니다. 휴, 샐러드를 다 만들어 왔고요. 진짜 너무 맛있겠지 않나요? 소스는 오리엔탈 소스 조금 뿌려오고 그리고 저번에 주, 저번 주에 주문했던 요 호밀빵이 남아서 냉동실에 얼려뒀거든요. 자취생이 다 먹기에 버거운 양이라서 냉동실에 얼려둬가지고 요거를 해동시켜왔답니다. 그래서 이제 먹어보도록 할게요. 너무 기대가 돼요. 먼저 좀 섞어서 음. 빵도 먹고 싶지만 먼저 요 야채를 먹고 먹으려고요. 음. 마마스에서 먹을 때도 빵을 같이 주셨거든요. 그래서 꼭 빵이랑 먹어보고 싶었어요. 이 빵에 이렇게 단호박이랑 계란을 올려서 야채도 같이 올려가지고 요렇게 먹고 싶었답니다. 그래서 한번 한 입에 음, 궁합이 진짜 좋아요. 음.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제가 쿠팡에서 이렇게 단호박처럼 이런 샐러드를 여러 개 시켜 먹어봤거든요. 참치도 먹어보고 고구마도 먹어보고 그리고 단호박도 먹어보고 제 최애 맛은 고구마긴 하거든요. 근데 고구마보다는 약간 단호박의 샐러드에 좀 더 잘 어울리고 좀 더 건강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다 할까요? 근데 진짜 완전 추천해요. 쿠팡에 이런 샐러드 파는 게 물론 완전 다이어트식은 아니지만 이렇게 끼니 먹을 때마다 조금씩 먹으니까 막 하, 퍼서 막 먹는 게 아니라 조금씩 먹는 거라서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맛있게 다이어트 해야 입이 즐겁고 재밌게 다이어트 할 수 있으니까. 음. 진짜 강추. 밥 먹고 커피를 내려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요걸로. 커피를 내려왔어요. 아, 맛있다. 아직 여기에 강릉 갔다 와서 가방을 정리를 안 해가지고 조금 지저분. 제가 침대 프레임을 되게 이사하고 거의 이 년이 다 돼가는데 샀잖아요.
근데 진짜 진작 놓을 걸 엄청 후회했어요. 노, 이 침대 프레임 놓으니까 훨씬 정리되어 보이고, 그리고 뭔가 진짜 뭔가 사람 사는 방 같다 할까? 그러니까 그 전에는 이게 매트리스가 밑에 있다 보니까 뭔가 공간 분리가 확실히 안 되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 프레임이 생기니까 제가 이제 눕거나 일어날 때 하, 일어날 때 편하기도 편하고, 그리고 방 전체적으로 분위기를 봤을 때 되게 정돈되고 너무 딱 제가 원하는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진짜 좋아요. 저는 그냥 딱 침대만 올라갔으면 좋겠어가지고 무헤드 프레임으로 샀거든요. 근데 완전 강추드립니다. 자취생들한테 짱! 가격도 안 비싸고 자취할 때 놓기 좋은 크기, 그리고 안에 수납까지 다 되니까 정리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정리도 잘 되고 봤을 때도 예쁘고, 그리고 공간 분리도 잘 되니까 진짜 너무너무 좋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저처럼 제가 전에 썼던 것처럼 저상으로 침대 매트리스만 쓰시던 분들 계시면 침대 프레임 구매하시는 거 진짜 한번 고려해보세요. 진짜 삶의 질이 너무 달라진다. 완전 강추드립니다. 그러면 저는 커피 먹으면서 이제 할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그냥 편하게 입었답니다. 이렇게 그냥 맨투맨에 어제도 요 팬츠 입었는데 오늘도 요 트레이닝 팬츠 입고 요 맨투맨 입고 가려고요. 오늘 아침에도 사과를 챙겨서 나가려고 합니다. 내일은 한글날이어서 또 쉬는 공휴일이거든요. 그래서 오늘만 또 열심히 살면 내일 또 쉬는 날입니다. 그럼 저 이제 커피 챙겨서 나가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이렇게 땅콩 버터를 잔뜩 발라서 가지고 나왔어요. 완전 맛있어요. 집에 오자마자 먹던, 아침에 먹던 커피에 또 샷을 하나 내려서 먹으려고요. 오늘은 해먹을 수 없는 컨디션으로 집에 오면서 이렇게 도넛을 조금 사와가지고 커피랑 같이 점심을 먹으려고 합니다. 오늘 굉장한 컨디션 난조라서 너무 힘이 없어요. 다행히 내일 공-, 공휴일이라서 쉬어서 진짜 다행인데 어제 밤부터 생리가 터져가지고 진짜 너무 힘든 거예요. 배도 아픈데 다리도 너무 퉁퉁 붓고 그래서 하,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오늘 솔직히 입맛도 없긴 한데 그나마 땡기는 게 좀 달달한 디저트류가 오늘 밤부터 계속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오는 길에 도넛을 이렇게 사와가지고 이렇게 간단하게 점심을 먹으려고요. 이따가 카페 끝나고 남자친구 만나서 밤에 흑백요리사를 쫙 볼 건데요. 오늘 화요일이라서 흑백요리사 나오는 날이거든요. 근데 오늘이 마지막 화까지 나온, 마지막 화까지 나오는 날이어서 오늘 무조건 봐야지, 스포 당하기 전에 무조건 오늘 봐야 돼요. 그래서 오늘 밤에 저 끝나면 남자친구랑 남자친구 집에서 흑백요리사를 오늘 나오는 화들을 정주행하기로 했답니다. 오늘은 흑백요리사를 보기 전까지 열심히 살다가 밤에 흑백요리사를 보는 짜릿함을. 제가 어텀에서 바지를 이번에 하나 시켰는데 어제 주문했는데 벌써 하루 만에 도착을 해서 한번 까보려고요. 이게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이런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이 바지 이름이 셀레네 D링 슬랙스예요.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버클이 있는 이런 제품이랍니다. 저는 늘 S 사이즈나 X small 사이즈를 구매하거든요. 왜냐면 허리가 너무 다 커서 이건 S 사이즈부터 있어서 S로 구매를 했습니다. 제발 예뻤으면 좋겠다. 제발. 저 차콜도 사고 싶거든요. 찰, 이렇게 촤르르 떨어지는 와이드 슬랙스가 너무 갖고 싶었어요. 가을에 이 슬랙스에 막 가디건 걸쳐도 너무 예쁘고 그런 핀터 감성을 내고 싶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제가 딱 원하던 그런 슬랙스예요. 이렇게 차르르 떨어지는 소재를 너무 원했거든요. 그러면서 와이드하고 뭔가 무심하게 딱 그런 느낌, 제가 원하는 스타일이고, 근데 이게 제가 S 사이즈가 제일 작아서 S로 구매했는데도 허리가 꽤나 커서 길이도 아니나 다를까 남의 옷 뺏어 입은 것처럼 이렇게 발에 착착 밟히는데, 이렇게 치켜 올리면 그리고 신발 신으면 그렇게 또 나쁜 길이는 아니거든요. 진짜 애매한 것 같은데 길이도 수선을 좀 고민해봐야겠어요. 차콜도 무조건 구매 예정이에요. 슬랙스 쇼핑을 완전 성공했다. 짱짱 완전 마음에 듭니다.
요새 남자친구랑 제가 야식을 안 먹기로 다짐을 해가지고 오늘 흑백요리사 볼 때도 먹지 않기로 약속을 완전 꾹꾹 했거든요. 그래서 저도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카페 갈 때 샐러드를 싸가려고요. 아까 도넛 먹었으니까. 그리고 딱히 지금 땡기는 것도 없어가지고 그냥 어제 먹었던 단호박 샐러드를 챙겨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이제 샐러드를 만들러 가보겠습니다. 계란을 삶고 있고 샐러드 안에 넣을 사과랑 토마토 손질을 하려고요. 음. 완숙이 안 돼가지고 그냥 으깨뒀답니다. 시간이 없어서. 꽤나 달달한 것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소스는 따로 안 뿌리고 단호박만 한 스푼 넣어서 가져갈게요. 뭔가 이 반숙 계란이랑 크리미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렇게 가져갑니다.